폭스티비 반입니다.
야, 여기 에기도 많이 수장되어 있었는데. 아, 오늘 에기 한 두 개 떨가 먹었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폭스티비 반입니다. 자, 오늘은 아침에 일찍 어, 에깅을 좀 하고 왔는데 에기를 또 어, 수장시킨 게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에기 좀 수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있는지 없는지도 한번 보고. 아, 파도가 조금 일기 시작하면서 물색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는데 일단 빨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시죠.
네, 저는 물속으로 들어왔고요. 아니, 그런데 이게 뭡니까? 또 수중 카메라 메모리를 잘못 꼽아가지고 또 하, 작동이 안 되네. 이럴 경우에 진짜 난감합니다. 물속에서 저거를 빼가고 다시 꼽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저걸 어디 놔둘 데도 없고, 하, 골치 아프네요. 자, 일단 급한 대로 어, 옆구리에 차고, 자, 가는 길에 항상 들르는 곳이죠. 이쪽에 들러서 물고기들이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항상 볼락이나 뱅에돔들이 많이 모이는 곳인데, 자, 볼락들은 여전히 많이 보이고요. 용치놀래기, 범돔. 자, 볼락 보이죠? 자, 화면을 보시면 화면에 뭐가 묻었나 하면서 손으로 닦을 수도 있는데, 아, 그게 아니고, 자, 뱅에돔 새끼들이었네요. <laughs> 자, 물고기들이 아, 생각보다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파도 때문에 물고기들도 이리 왔다 저리 갔다 저도 같이 움직이고 있네요. 황어들이 많이 보입니다. 약방의 감초처럼 바다에도 이 황어가 없으면 안 되죠. 황어는 아, 이거라도 없으면 진짜 아쉽습니다. 낚시꾼들도 황어가 한 번씩 물어줘야 손맛도 보고 먹지는 않더라도 굉장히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고기죠. 씨알도 좋은 황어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하, 생각보다 시야가 아, 좀 안 좋네요. 시야가 점점 어, 파도가 지금 계속 너울이 치고 있기 때문에 시야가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집 앞에서 걸어가면은 금방이지만 헤엄쳐서 가려면 아, 꽤나 걸립니다. 부지런히 헤엄쳐서 저 애기 떨가나는 곳까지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뭐 파도는 별로 안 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아, 너울이 조금 있습니다. 옆에 카메라를 차고 있는 게 보이죠? 얼마나 거추장스럽습니까? 아유, 그래서 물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체크를 해야 되는데 오늘은 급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체크를 못했네요. 자, 물살이 조금 있는 곳이죠. 이렇게 포말이 있는 곳 바로 보릿돌입니다. 자, 큰, 어, 여가 보이죠? 이게 바로, 어, 보릿돌입니다. 왜 보릿돌인지는 모르겠지만 여 동네에서 보릿돌이라고, 어, 부르네요. 자, 큰 바위가 솟아있는 보릿돌. 자, 이런 바위 틈에 혹시나, 어, 문어 같은 게 있나 잘 봐야 됩니다. 돌 문어 있으면 한 마리 잡아가지고 딱 문어 숙회 초장 찍어 먹으면 맛이 기가 막히죠. 하지만 안 보이고요. 자, 이 돌 바위를 지나서, 어, 보릿돌을 지나서 가면은 이렇게 금방 또 깊어집니다. 자, 여기서부터 또 깊어지죠. 모래도 보이고요. 자, 조금만 더 가면 저기 테트라 보이죠? 테트라 있는 쪽이, 어, 에깅 했던, 오, 무늬 오징어 낚시를 했던 곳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자, 제가 섰던 자리에서, 어, 왼쪽이죠. 지금 보릿돌 있는 쪽에 지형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 자, 이쪽은 수심이 조금 얕고, 어, 에기를 던져보면 조금 걸림도 조금 있는 것이, 아, 정면으로 치는 게 제일 좋고, 왼쪽에 아마 요런 보릿돌 작은 요런 수중 여들이 많기 때문에 미끌림이 들어있지 않았나 라고, 어, 추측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자, 이쪽으로 오니까, 어, 시야가, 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왜 그런, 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왜냐하면, 어, 제 생각에는 저쪽에는 아마 수심이 얕고, 어, 뭐, 여 같은 게 많이 있으니까 파도가 시게 치니까, 아, 시야가 안 좋은 것 같고, 여기는 앞에, 어, 보시다시피 큰 뭐 연하 이런 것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 수심도 조금, 어, 저쪽보다는 조금 깊고, 그래서 아마 시야가 좋지 않나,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자, 이 망상어는, 아, 몸에 이렇게 상처가 많네요. 왜 그런 걸까요? 한번 사왔나, 뭐, 뭐 치고받고 뭐 깔, 깔아팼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런 망상어가 한 마리 있었고요. 자, 여기에서 첫 에기는 아니고 첫 루어를 발견합니다. 자, 요거는 예, 농어 루어 할 때 쓰는 minnow죠. 자, 요거를, 어, 수거를 해서 봉다리를 한 개 챙겨왔습니다. 왜냐하면 저 밑에 바늘 같은 게 여기 걸려 놓으면은 막 다리에도 찔리고 막 계속 막 절단 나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봉다리를 챙겨가고 봉다리 안에 넣으면 바늘이 그래도 덜 걸리니까. 자, 여기도 어, 루어가 또 하나 있죠. 자, 여기도 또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어, sinking minnow 같은데요. 어, sinking 타입에 어, 벌써 바늘이 좀 많이 삭았습니다. 자, 제가 생각했던 에기는 보이지 않고 어, 농어 minnow나 어, 요런 것들이 어, 보이네요. 자, 계속 이동을 하면서 한번 찾아봅니다. 제 생각에는 이런 큰 바위, 수중여 있으면은 이런 여 뒤쪽으로 돌아가면은 어, 에기, 에기 같은 게 많이 걸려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어, 수중여 주변을 돌아봅니다. 반대쪽에 가면 이쪽에 에기들이 막 걸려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 아, 희한하네요. 에기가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 자, 깔끔합니다. 가끔 어, 에깅 하다 보면 저런 어, 말풀들은 풀 같은 거는 많이 걸려서 나오죠. 땡겨 보면 뭐 풀이 걸려 나오곤 하는데 예상과는 달리 어, 여 반대편 쪽에도 에기는 없었고요. 어, 여기는 뱅에돔이라든가 어, 이런 물고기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어, 수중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바위 틈입니다. 이런 곳에는 볼락들이 살기 좋죠. 자, 볼락들이, 씨알 좋은 볼락들이 굉장히 많고요. 옆쪽으로 아, 독가시치들이 많이 보입니다. 근데 원래는 이상하게 독가시치들이 씨알이 크질 않네요. 전부 이런 작은 씨알의 독가시치들이 많이 보이고요. 자, 볼락들이 파도에 몸을 맡기면서 굴 속으로 숨기도 하고, 자, 노래미도 보이네요. 그래서 이쪽에 볼락들이 많이 보입니다. 볼락 포인트가 많이 있는, 있는 거죠. 자, 뱅에돔, 애기 뱅에돔 무리들이 많이 보이고요. 어, 자, 저는 가다가 여기서, 아, 뭡니까? 해파리에 직방으로 쏘여버렸습니다. 자, 조동아리 밑에 한 방 쏘여버렸는데요. 벌 쏘인 것처럼 따갑습니다. 그래서 부채질 하듯이, 자, 직, 저걸 장갑 낀 손으로 직접 문지르거나 해서는 안 되고요. 어, 이렇게 부채질 하듯이 물만 이렇게 하고 말아야 됩니다. 계속 따끔하네요. 자, 인상어 무리들하고 여러 고기들이 보입니다.
아, 이상하네. 이쯤에서 뭐 생각보다 안 보입니다. 에기가. 에기 하면서 분명히 많이 떨어뜨리는데 밑걸림 때문에 많이 터죽거든요. 저도 두 개나 터졌는데 다 어디 가뿐노? 안 보이노? 희한하네. 자, 일단 계속, 어, 수심 깊은 곳에서 야, 얕은 곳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또 한번, 어, 찾아봅니다. 자, 여기도 황어떼들이 많이 있고요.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분명히 황어도 아마 귀해질 어, 때가 옵니다. 자, 황어들, 아, 씨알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면 오자에서 거의 육자에 가까워, 가까운 아주 좋은 씨알들의 황어가 보이고요. 왜냐하면 어족 자원이 계속 고갈되고, 지금도 뭐 예전에 아귀 같은 게 굉장히 싼 고기였는데 지금은 아귀도 비싸죠. 그것처럼 어, 자원이 고갈되고 나면 황어도 아, 나중에는 귀한 고기가 되지 않을까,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황어들이 많이 모여 있고 굉장히 보기가 좋죠. 자, 계속 에기를 찾으면서 황어를 구경하면서, 자, 이쪽을, 어, 에깅 포인트 테트라포드, 어, 있는 앞쪽을 계속, 어, 탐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황어가 낚시꾼들이 좀 안 좋아하죠. 어, 고기가 맛이 없고 가시가 많기 때문에 이런 고기들은 뭐 어떤 양념이라든가 이런 걸 더해 가지고 양념 맛으로 먹거나, 아, 그런 다르게 먹어야 됩니다. 자, 여기 드디어 에기 무덤을 발견했습니다. 크, 바로 이런 곳이죠. 그물이나 아니면 낚시줄 뭐 이런 게 엄청나게 엉켜가지고 던지면 바로 걸리는 곳. 그러나 생각보다 에기는 없네요. 누가 한번 훑어갔나? 왜 됐노? 희한하네. 자, 여기 에기 뭐 하나 땡겨보니까 밑에 바늘은 빠져뿌고, 자, 제가 바로 저기서 낚시했죠. 저기, 저기 앞인데 없네요. 자, 어젯밤에 이렇게 무늬 오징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운 좋게. 그래가 에기도 하나 떨갔는데 안 보이네요. 자, 이쪽에 보시면, 아, 합사 원줄이 하나 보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원줄이 화면 중앙에 이렇게 얇게 보이는데, 자, 이게 아무래도, 어, 제가 떨군 것 같거든요. 합사 영육호입니다. 자, 요거를 잡아가지고 한번 에기가 달려 있는지 한번 당겨 봅니다.
자, 점점 깊은 곳 쪽으로, 어, 줄이 있길래 제가, 어, 이 원줄을 잡고 이렇게 감아 봅니다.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요. 자, 감아 봤지만 여기가 끝이 아니네요. 여기가 시작이네요. 자, 줄이 얕은 곳 쪽으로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원줄이 터진 게, 어, 깊은 바다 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나 봅니다. 원줄을 서서히 걷어가면서 얕은 곳으로 쭉쭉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게 이제 터진 것들이 보면은, 어, 합사줄이, 아, 생각보다 굉장히 질깁니다. 이게 거의 뭐 수개월에 거쳐 이게 아직 살아있거든요. 줄이. 물론 뭐, 뭐 해초라든가 어디 바위 틈에 감겨 있거나 막 이런 식으로 계속 감겨 있겠지만 굉장히 오래 간다는 거. 예, 낚싯줄이 기술이 좋아서 엄청 가늘고 엄청 질깁니다. 요즘은. 자, 서서히 감아가면서, 아, 에기가 보입니다. 끝이 보입니다. 저 밑에, 아이고, 밑에 에기가 보이죠? 딸려오는 게 보입니다. 자, 딸려오다가, 아, 이 풀, 자, 딸려오는 게 보이다가 풀에 또 이렇게 줄이 걸려 있으니까 풀 쪽으로 걸렸네요. 살살 살살 당겨 가지고 한번 빼내 봅니다. 자, 한 손으로 카메라 잡고 한 손으로 줄 당기고 막 화면이 흔들릴 수밖에 없지만, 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술 한잔 드셨다 생각하고 멀미가 나더라도 조금 참아 주십시오. 자, 분명히 제가 어제 밤에 떨군 에기가, 아, 오늘 아침에 떨군 에기가 맞네요. 자, 돈이 없어서 산 거밖에 안 씁니다만. 자, 요런 식으로, 어, 에깅 할 때도, 낚시할 때도 요렇게 밑에 풀들이 많이 딸려왔거든요. 밑걸림이 생겨가지고. 자, 다시 좀, 어, 상태를 좀 가다듬고, 요렇게, 어, 썸네일 사진을 한번 찍어 봅니다. 자, 여러 가지 요 중에 괜찮은 장면을 하나 찾아야 되기 때문에, 아시죠? 요래 가지고 요래도 찍어보고 저래도 찍어보고 잘 나오도록, 어, 찍어가지고. 자, 썸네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튜브 영상에서는. 자, 요거를 하나를 보고 사람들이 영상을 클릭하냐 안 하냐가 달렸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자, 요렇게 썸네일 영상을 대충 한번 찍어보고요. 가다 보니까, 아, 또 에기가 보입니다. 하나. 아, 요거는 전문가들이 쓰는, 아, 끝에 바늘이 펴진 걸 보니까 로케티어로 사용했던 그런 에기네요. 아, 에기도 야마시타 에기입니다. 자, 요거는 좀 비싸죠. 아무튼 요런 걸 하나 주었습니다. 요걸 한번 놔보니까 에기가 아, 요렇게 하강을 한다는 거, 바닥에 탁 닿으니까 무게 때문에 어, 똥짜발이를 이렇게 딱 쳐들고 있죠. 요럴 때 에기, 어, 무늬 오징어가 와서 이걸 잡아먹을까 말까 이렇게 눈치를 보다가 움직이는 순간 그대로 이렇게 어, 촉을 뻗어 가지고 어, 잡기도 하고, 어, 또는 액션 주면은 이렇게 내려갈 때 많이 어, 이카 펀치를 해서 잡아, 잡기도 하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에기를 놓, 놓으면서 어떻게 떨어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에기를 어, 이렇게 놓으면 어, 추가 앞쪽에 있죠. 대가리 쪽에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는 거. 어, 착수하자마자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바닥에 탁 닿습니다. 그럼 궁디, 바늘이 있는 궁디가 하늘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미끌림이 덜 하겠죠. 여기서 딱, 어, 액션을 주면 축축축 하면서 위쪽으로 새우가 마치, 어, 움직이듯이, 새우, 어, 도망갈 때 아시죠? 축축축 도망가듯이 그런 액션이 나오는 겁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축축축 움직이면 오징어가 저 옆에 있다가 어, 저거 뭐야? 맛있는 새우가 저기 있네 하면서 달라드는 거죠. 자, 생각보다 에기는 없고 이렇게 해서 에기 두 개하고 minnow 몇 개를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쭉쭉 이동해서 저 거북바위 앞쪽으로 한번 어, 그쪽, 그쪽에도 뭐 에깅을 많이 하니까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통, 어, 평균 수심이 이쪽에는 한 삼 미터 정도 되고요. 자, 여기는 또 납봉돌이 보이네요. 원투 낚시하는 납봉돌, 어, 무게를 보니까 납봉돌이 확실합니다. 요거도, 어, 수거를 해주고요. 쭉쭉 이동을 해줍니다. 자, 거북바위 쪽으로 가까워질수록 아주 큰 덩어리에 이런 바위들이 많이 보입니다. 자, 애기 뱅에돔들, 범돔들 보이고요. 자, 시야가 조금씩 안 좋아지죠. 하지만 뱅에돔들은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뱅에돔, 인상어, 볼락, 어, 그리고 간간히, 어, 황줄감정이도 보이네요. 자, 여기 보십시오. 완전 막 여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고 이렇게 간출여들이 보이지만, 어, 파도 치는 날에는 이런 곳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절대, 어, 조심하셔야 되고요. 지금 보십시오. 너울에 그냥 포말에 막 몸을 가누지를 못하다가 잘못하면 저런 여에 한번 몇 번 박아보고 빙빙 돌아보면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절단 납니다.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시야가 안 좋고 해서 저는 급하게 뒤로 돌아서, 아, 사실 조금, 어, 위험할 뻔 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돌아서 깊은 쪽으로, 어, 너울이 없는 쪽으로 돌아서 왔습니다. 자, 뱅에돔들, 씨알 좋은 놈들 몇 마리 보이고요. 아, 여기가 뱅에돔 포인트이기도 한데 확실히 뱅에돔이 많이 보입니다. 밑밥 치면은 아마, 어, 숨어있던 뱅에돔까지 집어가 되면은 굉장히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바위 틈 속에도 한번 보는데 뭐 특별히, 특별히 뭐, 어, 고기는 안 보이네요. 뱅에돔들만 바글바글 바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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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고기는 안 보입니다. 아니, 큰 고기는 안 보인다고요. 자, 뱅에돔 새끼들 굉장히 많습니다. 큰, 조금 큰 씨알도 보이고요. 여기는 아, 아까, 아까 한번 봤던 볼락굴이네요. 볼락이 씨알이, 어, 좋습니다. 하, 요거 뭐 볼락구이, 볼락 매운탕, 볼락회 다 좋죠. 탁 잡아가요. 소주 한 잔 딱 땡겨보면 희한한데. 자, 쭉쭉 이동을 해봅니다. 어, 뭐죠? 무슨 장면이죠? 아, 자, 여기서부터는, 어, 물속으로, 어, 잠수를 해서 한번 이동을 해봅니다. 자, 큰 칼을 옆에 차듯이 카메라를 차고 망태기에는 루어를 담고 이렇게 해서 자, 이동을 해봅니다. 이미, 어, 철수길이지만 이미 많이 지쳤습니다. 아침에, 아침 일찍 낚시, 오징어 낚시 갔다 와서 또 물에 들어와서 또 이러고 있습니다. 빈속에. 그러니까 힘이 들죠. 하지만 물속에 들어오면 언제나 즐겁습니다. 자, 잠수해서 뭐 멀리 가지도 못하지만, 네, 숨이 차고 지금 많이 지쳐있기 때문에 자, 쭉쭉 이동해서 이제, 아, 복귀를 합니다. 자, 바닥 지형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 조금 지나면은 여기 아까 지나왔던 보릿돌이 보이죠? 이 바위하고 이 바위, 이런 틈 사이로, 바위 사이사이로 굉장히 이렇게 포말이 많이 일고, 어, 조류 소통이 좋기 때문에 이런 곳에 뱅에돔이라든가 물고기들이 많이 모이죠. 자, 잠수해서 또 쭉 이동을 해봅니다.
힘이 들어서 그렇지 잠수해서 이동하는 게 훨씬 더 빠릅니다. 수면에 떠서 가는 것보다 잠수해서 가면은 훨씬 더 빨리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잡어들 많이 보이고요. 아까 그, 아까 테트라 앞쪽에 그, 그쪽 지나니까 바로 시야가 별로 안 좋아집니다. 자, 골 사이에 조개 껍데기도 보이고요. 성게들도 많이 박혀 있습니다. 자, 이런 조개들이, 껍데기들이 보이기 때문에 혹시 모래에 조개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지만, 아, 이런 지형에는 저런 조개들이 많지 않습니다. 바로 패스하고요. 아, 저쪽에 너울이 엄청 세게 치는 게 보입니다. 가다가 이런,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목줄, 아, 원줄이라든가 낚싯줄 끊어진 것들이 이렇게 한번 걸리면 파도에 의해서 계속 이렇게 쌓이고 쌓여서 이런, 이런 모습이 됩니다. 자, 에기도 하나 걸려 있는데, 자, 이런, 이런 거는 바로 제가 수거를 해주고요. 자, 너울이 옵니다. 으아! 보기에는 이렇게 보여도 실제로 체감하는 높이는 굉장합니다. 몸이 붕 떴다가 다시 내려앉고 이런 느낌이죠. 저는 뭐 굉장히 즐기고 있습니다만, 자, 시야가 요런 얕은 곳에 저런 너울이 일면은 시야가 안 좋습니다. 자, 여기 또 뭐가 보이나요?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자, 조금 더 깊은 곳으로 와보니까 이렇게 김장할 때 넣는 청각이죠. 청각이 바위에 뿌리를 내린 다음에 이렇게 흐느적거리고 있습니다. 요 파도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죠. 이거보다 엄청나게 집채만한 파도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태풍에도 어, 일부는 끊어지지만 저렇게 강력하게 붙어가지고 잘 안 떨어집니다. 자, 별 볼 일 없어서 자, 다시 얕은 곳으로 나가서 이동을 하면서 저는 물 밖으로 나가주는데요. 자, 파도가 칠 때는 이 출수할 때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급하게 아, 배가 아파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배가 아프니까 빨리 찾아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아, 해결을 하고, 자, 제가 주워온 어, 애기들을 어, 선별을 해봅니다. 자, 일단 어, 비싼 애기, 값싼 애기 할 거 없이 뭐 몇 개 주웠고요. 일단 제가 아까 이렇게 어, 떨어뜨린 애기도 주워왔습니다.
아, 이게 내 거 아니네.
자, 생각보다 애기는 많지 않았지만 아침 물질 즐겁게 했고요. 오늘 재밌게 어, 물질했습니다. 그리고 어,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요.
좋습니다.
언제 끊겨붙노? 아따, 아무튼 감사합니다.